여기 한국은 대만 중국보다 반도체 AI에서 뒤처져 있다 라고 외치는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대만 출신 서울대 컴퓨터공학 대학원생이라고 하는데요. 그는 왜 이렇게 믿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어떤 일로 충격을 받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럼 오늘 사연 시작합니다. 나는 한국이 싫어. 매일 아침 서울대학교 근처 작은 원룸 천장을 바라보며 이렇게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제 이름은 랴오창. 대만에서 왔고 한국에서 컴퓨터 공학을 공부하고 있었죠. 하지만 솔직히 여기 있고 싶지 않았어요. 한국인들이 우리가 이미 마스터한 걸 뭘 더 가르쳐준다고 그래? 침대에서 일어나는데 아버지의 말씀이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었어요. 맞는 말씀이셨죠. 대만이 세계 최고의 컴퓨터 칩을 만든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었으니까요. 제 원룸은 아주 작았지만 대만에서 가져온 물건들로 장식해 놓았어요. 할머니가 주신 작은 옥용 조각상, 타이페이 스카이라인 사진들, 심지어 제가 좋아하는 대만 과자 포장지까지. 이런 것들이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상기시켜 주고 있었죠. 안경을 쓰고 어질러진 책상을 바라봤어요. 책과 논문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고 컴퓨터 화면에는 제가 작업 중인 논문이 띄워져 있었어요. 일이 잘 풀리지 않고 있었죠. 한국인 교수님은 제가 너무 단순하다고 생각하는 아이디어들을 계속 제안하고 계셨어요. 라면으로 아침을 해결하고 있는데 휴대폰이 진동했어요. 제 친구 왕준이었습니다. 수업 끝나고 도서관에서 만나자 메시지에 써 있었어요. 코딩 좀 도와줘. 왕준은 이곳에서 제 유일한 진짜 친구였어요. 그도 대만 출신이고 같은 과목을 공부하고 있었죠. 항상 과자를 먹으며 농담을 하고 있었어요. 수업 시간에는 맨 뒤에 앉아 말없이 필기만 하고 있었어요. 한국인 교수님은 인공지능의 새로운 발전에 대해 이야기하고 계셨죠. 몇 가지 부분에서 교수님을 정정할 수도 있었지만 조용히 있었어요. 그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수업이 끝난 후 약속대로 도서관에서 왕준을 만났어요. 그는 이미 와 있었고 노트북 옆에는 과자 봉지가 열려 있었죠. 창, 너 엄청 피곤해 보인다. 그가 웃으며 말하고 있었어요. 또 밤새 코딩했어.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 앉았어요. 논문이 잘 안 풀리고 있어. 김 교수님은 내가 다른 접근법을 시도하길 원하시는데 그의 아이디어는 너무 기초적이야. 왕준은 어깨를 으쓱했어요. 한국 교수들 뭘 기대해? 대만이나 중국보다 몇 년은 뒤처져 있다고. 몇 시간 동안 그의 코딩 문제를 함께 풀고 있었어요. 끝났을 때는 거의 자정이 다 되어가고 있었죠. 도서관은 이제 거의 비어 있었어요. 뭐 좀 먹으러 갈래? 왕준이 물어보고 있었어요. 아니, 논문으로 돌아가 봐야 해. 제가 대답했죠. 그때 제 휴대폰이 진동했어요. 엔지니어들이 업계의 비밀을 공유하는 비공개 기술 포럼인 섀도우 허브의 알림이었습니다. 뭐야? 왕준이 제 갑작스러운 관심을 알아차리고 물어보고 있었어요. 누가 오디오 파일을 올렸어. 제목을 읽으며 말했죠. 유출 화량 테크 얼라이언스 10시간 비밀 회의. 아마 가짜겠지. 왕준이 몸을 기울였어요. 화량? 그거 중국 최대 기술 그룹 아니야?
다운로드해봐. 망설이고 있었어요. 아마 아무것도 아닐 거야. 그냥 장난이겠지? 어서, 창. 너 호기심 없어? 왕준의 눈이 흥분으로 반짝이고 있었어요. 만약 진짜라면 가치 있을 수도 있어. 한숨을 쉬며 다운로드 버튼을 눌렀어요. 몇 분 동안만 들어보고 얼마나 가짜인지 웃고 그러고 나서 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었죠. 원룸으로 돌아와서 휴대폰을 스피커에 연결하고 파일을 재생했어요. 정적이 방을 채우다가 중국어로 말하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전문적이고 진지하게 들리고 있었죠. 우리는 이미 미국을 앞섰습니다. 자신감 있는 남성 목소리가 말하고 있었어요. 인공지능, 공급망, 희토류 광물 모두 우리 손에 있습니다. 왕준이 내 침대에 앉아 과자 봉지를 열고 있었어요. 재미있을 거라고 했잖아. 그가 속삭였죠. 하지만 여자 목소리가 나오자 그 어조의 뭔가가 우리 둘 다 몸을 앞으로 기울이게 만들고 있었어요. 오직 대만의 TSMC와 한국의 삼성만이 첨단 3나노미터 반도체 칩을 대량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녀가 분명하게 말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삼성은 이미 내년을 위한 1나노미터 기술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녹음된 회의실은 조용해졌어요. 제 원룸도 마찬가지였죠. 왕준의 손이 입으로 가는 중간에 멈췄어요. 지금 한국이 칩 기술에서 앞서 있다고 했어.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어요. 그럴 리가 없어. 하지만 여자는 계속해서 조선, 배터리, 디스플레이, 심지어 K-팝에서의 한국의 업적을 설명하고 있었어요. 한마디 한마디가 나에게 이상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었죠. 내가 한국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에 균열이 생기고 있었어요. 그들의 문자 체계인 한글은 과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AI 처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여자가 설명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토론 문화는 인턴들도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게 합니다. 왕준이 눈을 크게 뜨고 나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창, 이게 진짜라면 끄고 싶었어요. 웃으면서 모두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싶었죠. 하지만 할 수 없었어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내가 한국 기술에 대해 믿고 있는 모든 것이 틀렸다면? 녹음은 계속 재생되고 있었어요. 중국의 최고 기술 리더들이 한국의 강점에 대해 토론하고 경쟁과 협력에 대해 논쟁하고 마침내 놀라운 결론에 도달하는 것을 듣고 있었죠. 오만함은 독약입니다. 회의가 끝날 무렵 깊은 남성의 목소리가 말하고 있었어요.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겸손함과 협력입니다. 창밖으로 하늘이 밝아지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고 그와 함께 내 안에서도 뭔가가 깨지고 있었죠. 내 확신, 내 편견, 내 전체 세계관이. 내 원룸을 둘러봤어요. 내가 주변에 둘러싼 대만의 모든 상징물들, 그리고 처음으로 그것들이 유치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마치 내가 뒤에 숨어있던 방패 같았죠. 왕준은 평소와 다르게 조용했어요. 이 정보로 우리는 뭘 할 거야? 그가 마침내 물어봤죠. 대답할 수 없었어요. 내가 아는 건 평범했던 내 세계가 산산조각 났고 새롭고 미지의 것의 가장자리에 서 있다는 것뿐이었죠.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여정의 시작점에 서 있었어요. 그 녹음을 들은 후 잠을 잘 자지 못했어요. 머릿속에서는 하기 싫은 생각들이 계속 떠오르고 있었죠. 만약 한국이 정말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기술이 더 뛰어나다면, 제가 믿었던 모든 것이 틀렸다면? 아니에요. 그건 인정할 수 없었죠. 다음 날 아침 눈 밑에 다크서클이 생긴 채로 일어났어요. 작은 원룸이 답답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벽에 걸린 대만 국기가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 같았어요. 왜 의심하고 있냐고 묻는 것처럼요. 우리 그 녹음 삭제해야 해. 왕준이 전화했을 때 말했어요. 어차피 가짜일 거야. 왕준의 목소리는 흥분해 있었어요. 하지만 창, 이게 진짜라면 그들이 삼성의 칩 기술에 대해 말한 것들이 내가 연구 논문에서 읽은 내용과 정확히 일치해. 좁은 방 안을 서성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진짜라면 어때? 그게 우리한테 무슨 상관이야? 우리는 그냥 학위 따서 집에 돌아가면 돼. 하지만 우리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면, 한국인들에게서 배울 게 있다면? 왕준이 물어보고 있었어요. 전화를 빨리 끊었어요. 더 이상 생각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샤워를 하면서 뜨거운 물이 얼굴 위로 흐르게 했어요. 혼란스러움을 씻어내려고 노력하고 있었죠. 그 녹음은 가짜일 수밖에 없었어요. 대만과 중국이 아시아의 기술 리더라는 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었으니까요. 한국은 그냥 좋은 휴대폰과 TV 프로그램을 만들 뿐이었죠. 하지만 머릿속에 작은 목소리가 조용해지지 않고 있었어요. 내가 틀렸다면? 대학에서는 한국 학생들을 다르게 보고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그들은 항상 수업 시간에 조용했고 항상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있었죠. 하지만 뭔가를 숨기고 있던 걸까요? 고개를 저었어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죠. 녹음 하나 때문에 모든 것을 의심하고 있었어요. 컴퓨터 실습실로 돌아와서 몇 시간 동안 코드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원하는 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었죠. 제 AI 최적화 알고리즘은 좋았어요. 분명 좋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뭔가가 빠져 있었어요. 김 교수님은 다른 접근 방식을 제안하셨는데 저는 진지하게 고려해보지도 않고 그의 아이디어를 무시했었죠. 한국식 방법이 대만에서 배운 것보다 더 좋을 리가 없었으니까요. 실습실 창문 밖으로 해가 지고 있을 때 피곤한 눈을 비비고 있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미 떠났지만 저는 고집스럽게 코드가 작동하도록 만들려고 남아 있었죠. 창씨, 또 늦게까지 있네요. 그 목소리에 깜짝 놀랐어요. 김 교수님이 내 뒤에 서 계셨는데 그의 둥근 안경은 내 컴퓨터 화면의 불빛을 반사하고 있었어요. 그는 나보다 키가 작았고 검은 머리에는 회색 줄무늬가 있었죠. 항상 부드럽게 말씀하셨고 학생들이 실수를 해도 목소리를 높이는 일이 없었어요. 논문의 이 부분을 끝내야 해서요. 중얼거렸어요. 김 교수님은 의자를 끌어와 내 옆에 앉으셨어요. 내 키보드를 만지지 않고 코드를 보고 계셨죠. 그 점이 고마웠어요. 많은 교수님들은 그냥 직접 손대곤 했거든요. 자네 기술적 능력은 뛰어나네. 몇 분 후에 그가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접근 방식이 좀 전통적이군. 얼굴이 뜨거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전통적인 접근 방식은 효과가 입증되어 있습니다. 딱딱하게 말했죠. 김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안경을 벗으셨어요. 때로는 혁신을 위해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에 의문을 제기해야 할 때가 있어. 다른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지. 그의 말이 어젯밤 녹음과 겹쳐 들리고 있었어요. 의자에서 몸을 움직이며 떠나고 싶었죠. 자네에게 기회가 있네. 김 교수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우리 학과와 삼성 R&D 부서 간의 특별 프로젝트야. 차세대 반도체 설계를 위한 AI 응용 프로그램을 연구하고 있거든. 심장이 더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삼성 녹음에서 그 여자가 칭찬했던 바로 그 회사였죠. 제가 적합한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말했어요. 제 연구는 이론적 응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 그가 내 말을 마무리했어요. 이건 자네에게 실무 경험을 줄 거야. 그리고 아마도 자네의 선입견에 도전할 수도 있겠지. 날카롭게 쳐다봤어요. 그가 한국 기술에 대한 제 편견을 알고 있던 걸까요? 팀 리더는 한예린 박사야. 김 교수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그녀는 칩 설계 방식을 바꾸고 있는 5G 노드 통합 시스템을 개발했어. 그 이름이 주먹으로 맞은 것처럼 와닿았어요. 한예린은 녹음에서 언급된 사람이었어요. 그녀는 중국 임원들이 칭찬했던 한국 엔지니어 중 한 명이었죠. 이건 기회야. 창씨, 김 교수님이 내게 폴더를 건네며 말씀하셨어요. 단지 자네의 경력뿐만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엔지니어로서의 성장을 위한 기회이기도 하지. 폴더를 열어보지 않고 받았어요. 손이 차갑게 느껴지고 있었죠. 왜 저인가요? 물어봤어요. 프로그램에 더 뛰어난 학생들이 많은데요. 김 교수님은 일어서서 안경을 다시 쓰셨어요. 자네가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또한 자네가 가장 필요로 하기 때문이야. 그는 잠시 멈추셨어요. 발견의 가장 큰 장벽은 기술이 아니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고 믿는 것에 의문을 제기하기를 꺼리는 마음이지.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그는 걸어가셨어요. 나를 폴더와 내 생각들과 함께 혼자 남겨두고요. 그날 밤 늦게 침대에 앉아 프로젝트 세부 사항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삼성의 주요 연구시설에서 3개월 동안 진행되는 과제였죠. 그 일은 도전적이고 중요해 보이고 있었어요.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면 한국의 최고 엔지니어들과 함께 최첨단 기술을 연구하게 될 거였어요. 불과 이틀 전에 저라면 즉시 거절했을 거예요. 대만에서 배울 수 없는 걸 한국인들이 뭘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이제는 의심이 생기고 있었어요. 그 녹음, 김 교수님의 말씀, 실패하고 있는 제 논문, 접근법, 이 모든 것이 폭풍처럼 제 마음속에서 소용돌이치고 있었죠. 휴대폰이 진동했어요. 왕준의 메시지였습니다. 아직 녹음 삭제 안 했어. 아직 삭제하지 않았어요. 사실 원룸으로 돌아온 후 일부를 다시 들어보기도 했죠. 아니, 답장을 보냈어요. 김 교수님이 삼성 연구 프로젝트 자리를 제안하셨어. 왕준이 답장을 쓰는 동안 점 3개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받아. 이거야말로 그 녹음이 진짜인지 확인할 기회야. 휴대폰을 베개 위에 던지고 창문으로 걸어갔어요. 밖에는 서울의 불빛이 어둠 속에서 반짝이고 있었죠. 어딘가에 삼성 R&D 건물이 있었어요. 어딘가에서 사람들이 제가 가능하다고 믿었던 것보다 더 발전된 기술을 개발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곳이요. 김 교수님의 폴더가 책상 위에 열려 있었어요. 프로젝트는 3일 후에 시작될 예정이었죠. 제 일부는 이 모험의 부름을 거부하고 싶어하고 있었어요. 내 믿음 속에 안전하게 머물러 있고 싶었죠. 계획했던 대로 논문을 마치고 변하지 않은 채로 대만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제 안의 다른 부분, 제가 거의 알아채지 못했던 부분은 호기심을 느끼고 있었어요. 녹음이 진짜라면? 여기 한국에서 배울 가치 있는 것이 있다면? 휴대폰을 집어 김 교수님께 메시지를 보냈어요. 프로젝트에 참여하겠습니다. 전송 버튼을 누르자마자 불안감으로 배가 꽉 조여오는 느낌이 들었어요. 지금 뭘 승낙한 거지? 한국인들이 나에게 가르칠 것이 있다고 인정하는 것이 내 나라를 배신하는 건가요? 벽에 걸린 대만 국기를 올려다봤어요. 이건 아무것도 바꾸지 않아. 큰 소리로 말했어요. 그냥 정보를 모으는 것뿐이야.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뭔가가 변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제 확신이라는 편안한 세계에 금이 가고 있었고, 김 교수님은 방금 그것을 완전히 깨뜨릴 도구를 저에게 건네주셨던 거예요. 저는 문턱에 서 있었고 미지의 영역으로 발을 내디디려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죠. 삼성 R&D 건물 앞에 서 있는데 심장이 쿵쾅거리고 있었어요. 특별 프로젝트 첫날이었고 계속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죠. 그 건물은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온 것 같았어요. 모두 유리와 철로 만들어져 구름을 향해 솟아오르고 있었죠. 아직 포기할 수 있어 스스로에게 속삭였어요. 하지만 그러지 않을 거란 걸 알고 있었죠. 이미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그 녹음이 한국 기술에 대해 진실을 말하고 있었는지 확인해야 했어요. 경비원이 제 신분증을 확인하고 방문자 배지를 건네줬어요. 19층입니다. 그가 미소 지으며 말했죠. 저는 미소 짓지 않고 고개만 끄덕였어요. 안에서 엘리베이터가 너무 빨리 위로 올라가서 속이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어요. 문이 열리자 단정한 파란 정장을 입은 젊은 한국 여성이 저를 맞이하고 있었죠. 야오 창 씨, 삼성 R&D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민지예요. 한 박사님의 비서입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복도는 넓고 밝았는데 유리벽을 통해 제가 알아보지 못하는 장치들을 다루는 사람들로 가득 찬 실험실이 보이고 있었어요. 모든 것이 깨끗하고 현대적이며 고급스러워 보였죠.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어요. 민지는 저를 큰 회의실로 안내했는데 그곳에는 타원형 테이블 주변에 5명이 앉아 있었어요. 한국인 4명과 중국인 여성 1명이었죠. 제 몸이 즉시 긴장되고 있었어요. 제가 들어가자 한예림 박사가 일어섰어요. 그녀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키가 작았고 단순한 포니테일로 묶은 고등 검은 머리를 하고 있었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엔지니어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그냥 평범해 보였죠. 환영합니다, 창 씨. 그녀가 제 손을 단단히 악수하며 말했어요. 우리 팀에 합류하게 되어 기대하고 있었어요. 김 교수님이 당신의 AI 최적화 작업에 대해 높이 평가하셨거든요. 그녀가 이미 제 연구를 읽었다는 사실에 놀라 감사 인사를 중얼거렸어요. 모두를 소개해드릴게요. 한 박사가 계속 말했어요. 이쪽은 박지우 씨, 우리 하드웨어 전문가예요. 김태훈 씨는 양자 컴퓨팅 전문가고요. 송민아 씨는 AI 아키텍처를 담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리밍아 박사님은 중국 화량 테크 얼라이언스에서 방문 중이세요. 마지막 소개에 제 피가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리밍아, 그 이름은 녹음에 있었어요. 그녀는 회의 중에 감정적이 되었던 PR 디렉터였어요. 이건 함정인가요? 리 박사는 저에게 따뜻하게 미소 짓고 있었어요. 팀에 또 다른 중국어 사용자가 있어서 좋네요. 그녀가 완벽한 중국어로 말했어요. 지금까지 한국 생활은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저는 뻣뻣하게 대답했어요. 학술 프로그램은 적절한 수준입니다. 그녀가 웃었는데 그 친근한 소리가 저를 혼란스럽게 했어요. 그냥 적절한 수준이요? 저도 처음 왔을 때 같은 느낌이었어요. 한국이 중국에게 배울 것이 없다고 너무 확신하고 있었죠. 그녀가 목소리를 낮췄어요. 그건 빨리 바뀌었어요. 한 박사가 벽에 있는 큰 화면으로 모두의 주의를 끌었어요. 창 씨에게 하모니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 1시간 동안 그들이 프로젝트를 설명하는 것을 듣고 있었어요. 그들은 전통적인 프로세서와 양자 컴퓨팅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컴퓨팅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었죠. 녹음에서 한국인들이 하고 있다고 주장했던 바로 그런 첨단 작업이었어요. 당신의 역할은 한 박사가 저를 가리키며 설명했어요. AI 신경망이 두 컴퓨팅 시스템과 어떻게 인터페이스하는지 최적화하는 것이 될 거예요. 김 교수님은 당신이 이 분야의 독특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셨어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건 진짜야. 그들이 개발하고 있는 기술은 내가 한국에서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넘어서고 있어. 다음 몇 주 동안 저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시험받고 있었어요. 그 일은 도전적이었고 제가 알고 있는 한계까지 저를 밀어붙이고 있었죠. 한 박사는 저에게 점점 더 어려운 문제들을 할당하며 제가 그것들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다른 접근 방식을 시도해보세요. 제가 막힐 때마다 그녀가 자주 말했어요. 이미 알고 있는 것에만 자신을 제한하지 마세요. 천천히 놀랍게도 저는 그 도전을 즐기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팀은 제가 익숙한 방식과는 다르게 일하고 있었죠. 대만에서는 주니어 연구원들이 회의에서 거의 발언하지 않았어요. 여기서는 모두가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있었죠. 한 박사가 누군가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을 때도 그녀는 대답하기 전에 주의 깊게 듣고 있었어요. 박지훈은 예상치 못한 동맹이 되었어요. 그녀는 조용했지만 뛰어났고 종종 늦게까지 남아 저에게 하드웨어 사양을 이해하도록 도와주고 있었죠. 한국 공학에는 자체적인 철학이 있어요. 어느 저녁에 그녀가 설명했어요. 우리는 단지 이론적 우수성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응용에 중점을 두고 있어요. 하지만 모두가 저를 환영한 것은 아니었어요. 양자 전문가인 김태훈은 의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지켜보고 있었죠. 그는 제가 하는 모든 제안에 의문을 제기하며 거의 숨기지 않은 만족감으로 제 논리의 결함을 지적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밤 늦게까지 일하다가 시뮬레이션 결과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양자 계산이 불가능한 답을 내놓고 있었죠. 코드를 세 번이나 확인했지만 오류를 찾을 수 없었어요. 그러다 제가 작성하지 않은 작은 서브루틴을 발견했죠. 누군가가 제 작업을 방해한 거였어요. 다음 날 아침 휴게실에서 김태훈을 직면했어요. 내 코드를 변경했군요. 목소리를 낮게 유지하면서도 단호하게 말했어요. 저를 실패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는 부인하지 않았어요. 대신 저를 노려보고 있었죠. 당신이 여기 와서 바로 우리 시스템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당신 대만인들은 다 똑같아요. 오만하고 TSMC 경험이 당신을 우월하게 만든다고 생각하죠. 그의 말이 저를 충격에 빠뜨렸어요. 그것은 제가 한국인들에 대해 생각해온 것과 정확히 일치했거든요. 그 아이러니가 저를 놓치지 않았어요. 이 사건을 한 박사에게 보고했고 그녀는 김태훈을 자신의 사무실로 불렀어요. 그녀가 그에게 뭐라고 말했는지는 모르지만 그 후에 그는 뻣뻣하게 사과하고 방해된 코드를 고치는데 도움을 제안했어요. 그날 나중에 한 박사가 실험실에서 저를 찾았어요. 편견은 모든 방향으로 흐르죠. 그녀가 조용히 말했어요. 문제는 우리가 그것이 우리의 경계를 정의하도록 놔둘 것인지 아닌지예요. 그날 밤 원룸에서 유출된 녹음의 일부를 다시 재생했어요. 한때 과장되어 보였던 기술적 세부 사항들이 이제는 제가 직접 보고 있는 것과 완벽하게 일치하고 있었죠. 한국의 혁신은 진짜였어요. 제 세계관이 틀렸던 거예요. 왕준에게 전화해서 모든 것을 말했어요. 그러니까 다 사실이야. 그가 경이로움이 가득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모든 면에서 그런 건 아니야, 인정했어요. 하지만 녹음에서 언급된 분야에서는 맞아. 그들의 접근 방식은 달라. 모든 면에서 더 좋거나 나쁜 것은 아니지만 분명히 몇 가지 중요한 방식에서는 더 나아. 그럼 이제 어쩔 거야? 왕준이 물었어요. 책상을 바라봤어요. 원래 논문 초안이 삼성 프로젝트에서 얻은 새로운 노트 옆에 놓여 있었어요. 한 달 전에는 무시했을 접근 방식들로 가득 찬 노트였죠. 모든 걸 다시 쓸 거야, 말했어요. 내가 안다고 생각했던 것부터 시작해서 한국에 도착한 이후 처음으로 제가 있어야 할 곳에 정확히 있다고 느끼고 있었어요. 문턱을 넘었고 예전 사고방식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게 괜찮았어요. 내일 저는 새로운 눈으로 삼성 건물로 돌아갈 거예요. 단지 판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배울 준비가 되어서요. 한국을 제가 가정했던 대로가 아니라 실제 모습 그대로 볼 준비가 되어 있었죠. 시험은 계속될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저를 도울 것이고 다른 사람들은 저에게 도전할 거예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고 있었죠. 3개월이 꿈처럼 빠르게 지나갔어요. 이제 저는 처음 삼성 건물에 들어섰던 랴오 창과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죠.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기술뿐만 아니라 저 자신에 대해서도요. 그런데 재앙이 닥쳤어요. 회사 투자자들을 위한 중요한 시연 중에 일어났죠. 우리 팀은 양자신경망 인터페이스를 위해 밤낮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그걸 선보이는 날이었죠. 방은 비싼 정장을 입은 중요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한 박사는 앞에 서서 자신감 있게 우리 프로젝트를 설명하고 있었죠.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시연을 실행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랴오창 씨가 우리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한 박사가 저를 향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엔터 키를 눌렀어요. 약 10초 동안은 모든 것이 잘 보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모든 것이 무너졌어요. 빨간색 오류 메시지가 화면을 가로질러 깜박이기 시작했어요. 시스템이 완전히 다운됐고 부끄러움에 얼굴이 화끈거리고 있었어요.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네요. 한 박사가 부드럽게 말했어요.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게 어떨까요? 투자자들은 실망한 표정으로 파일처럼 줄지어 나갔어요. 문이 닫히자마자 우리 팀은 폭발했죠. 최적화 알고리즘이 양자 변동을 처리하지 못했어요. 김태훈 박사가 말했어요. 설계의 근본적인 결함이죠. 아니면 하드웨어 통합의 결함이 있었을 수도 있죠. 방어적인 기분이 들어 날카롭게 받아쳤어요. 한 박사는 손을 들어 모두를 조용히 시켰어요. 그만, 이건 도움이 안 돼요. 정부 검토위원회가 도착하기까지 48시간밖에 남지 않았어요. 우리에게는 비난이 아니라 해결책이 필요해요. 실험실로 돌아와서 밤새도록 일했어요. 새벽 3시쯤 피곤한 눈앞에서 흐릿해지는 코드 줄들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때 번뜩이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이걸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 혼잣말을 중얼거렸어요. 박지우가 책상에서 고개를 들었어요. 무슨 뜻이에요? 갑자기 에너지가 생겨 일어섰어요. 우리는 여전히 양자 컴퓨팅과 전통적인 컴퓨팅을 연결해야 하는 별개의 시스템으로 다루고 있어. 하지만 만약 그것들이 전혀 별개가 아니라면? 김 교수님이 수업 중에 언급했던 한국의 음양 개념이 떠올랐어요. 상호 보완적인 힘의 조화, 대립이 아니라 완성. 우리는 핵심 아키텍처를 재설계해야 해요. 마커를 집어 화이트보드에 그리면서 설명했어요. 통신하는 두 시스템이 아니라 이중 측면을 가진 하나의 시스템으로요. 한 박사가 생각에 잠긴 눈으로 다가왔어요. 계속해보세요. 다음 1시간 동안 새로운 접근 방식을 설명했어요. 대만과 한국 공학 철학의 요소들을 결합한 방식이었죠. 대만에서 배운 정밀함과 한국에서 본 실용적인 혁신. 하나를 다른 것보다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둘 다에서 최선의 것을 취하는 거였어요. 우리는 이틀 동안 쉬지 않고 시스템을 처음부터 다시 구축했어요. 한때 제 코드를 방해했던 김태훈조차도 훌륭한 해결책을 제공하고 있었죠. 우리는 더 이상 서로 다른 국가를 대표하는 개인이 아니었어요. 공통된 목표를 가진 하나의 팀이었죠. 정부 위원회가 도착했을 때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시연은 완벽하게 진행됐어요. 인터페이스가 위원회 위원들을 놀라게 할 정도의 속도로 복잡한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었죠. 대립하는 힘들의 조화는 둘 중 어느 하나보다 더 큰 무언가를 창조해요. 발표 중 제 차례에 설명했어요. 마치 한국과 대만 또는 중국 기술이 경쟁보다는 함께할 때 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는 것처럼요. 위원회는 감명을 받았어요. 그들이 떠난 후 한 박사가 저를 따로 불렀어요. 많이 변하셨네요. 창씨, 그녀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그녀의 말이 맞다는 걸 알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여기서 배울 것이 없다고 믿으면서 한국에 왔어요. 제 나라의 방식이 우월하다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는 진보가 어떤 단일 국가나 접근 방식에 속하지 않는다는 걸 이해해요. 그것은 우리의 가정의 의문을 제기할 용기와 다른 이들로부터 배울 지혜에서 나오는 거죠. 한 달 후 대학위원회 앞에서 수정된 논문을 발표하고 있었어요. 처음 계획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죠. 제 논문은 한때 열등하다고 무시했을 방법론들을 결합하고 있었어요. 끝나고 나서 김 교수님이 악수를 청했어요. 축하합니다, 야오 박사님. 그가 제 새직함을 사용하며 말했어요. 시험장 밖에서는 왕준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언제 대만으로 돌아가? 그가 물어봤어요. 한때는 너무나 분명했던 질문이었는데 지금은 돌아가지 않을 거야. 아직은 그에게 말했어요. 한 박사님이 상설 연구팀에 합류하라고 제안하셨거든. 왕준의 눈이 커졌어요. 너 한국에 남는다고? 너 누구야? 내 친구 야오 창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웃으면서 휴대폰에 있는 이메일을 그에게 보여줬어요. 삼성, TSMC, 화량테크 얼라이언스 간의 새로운 국제협력에 합류하라는 초대장이었죠. 그 유출된 녹음이 모든 것을 바꿨어 설명했어요. 나뿐만 아니라 이 회사들이 함께 일하는 방식도 말이야. 우리는 경쟁이 아닌 협력의 시대로 들어가고 있어. 벚꽃이 분홍 눈처럼 떨어지는 캠퍼스를 걷고 있었어요. 더 이상 낯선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동료였죠. 어쩌면 친구일 수도 있었고요. 녹음에서 추량 회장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 왕준에게 물어봤어요. 오만함은 독약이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겸손함과 협력이다. 한 박사님의 메시지가 휴대폰에 도착했어요. 내일 오전 9시 팀 미팅. 새 프로젝트 시작. 한국, 대만, 중국의 최고 두뇌들이 함께합니다. 당신이 최적화 그룹을 이끌게 됩니다. 김 교수님이 가르쳐 주신 한국 속담이 있어요. 모든 강물은 결국 바다로 흐른다. 우리의 별개의 혁신 경로도 어느 한 나라가 혼자 만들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무언가로 합쳐질 운명이에요. 제 원룸으로 걸어가면서 다시 꾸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대만 물건들을 없애는 게 아니라 한국 것들도 추가하는 거죠. 제가 배운 것의 물리적인 상기물로요. 다른 관점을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를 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게 만든다는 것. 영웅의 여정이 저를 변화시켰어요. 편견으로 가득 차서 한국에 왔다가 가능성으로 가득 차서 떠나게 됐죠. 성장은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의문을 제기할 때 시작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여하튼 사연을 보내주신 야오 창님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저는 사연 읽어드리는 감동사연의 미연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